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시니어들의 미래의 다양한 정보를 공유하고 있는 행복대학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우리 시니어님들의 오십 년, 육십 년 살아오시면서 동반자와의 알콩달콩한 삶에 대한 첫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평소에 남편을 극진히 모시면서 때로는 속앓이를 하고 계시다는 한 어머니를 모시고 잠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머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렇게 인터뷰에 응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어머니께서는 그 옛날 여성으로서 높은 그 빼닥구두라고 <laughs> 하시잖아요. 그 힐, 힐을 신으시고 직장 생활을 하셨다고 제가 들었어요. 그리고 결혼도 좀 늦게 하셨다고 들었는데, 음, 지금 아버님을 만나서 참 긴 세월을 사셨어요. 어머니 그때 뭐 잠깐 이야기 해주실 수 있으세요?
음?
그때 이제 어머니가 이십 대 후반에 결혼하셨으니까 좀 늦게 하신 편이잖아요.
직장 생활 하다가 이제 결혼을 늦게 하다가 했는데 너무 없는 집으로 와가지고
예. 예. 아,
뭐 살기가 엄청 힘들은데 음, 남편이 직장을 뭐 에, 철공장을 들어가고 일을 하는데 맨날 다치기는 맨날 다치고 그때 시절에는 회사에서 밥을 주질 않아서 응?
예.
시간 일을 하고 나오면 배가 너무 고프니까 그 공장 앞에서 이제 술을 좀 먹고 오면은 막 차에서 막 자고 집에 올라면 내려서 두 번 타야 했는데 그걸 못 타고 그냥 한 번 타갖고 종점까지 가갖고 <laughs> 거기서 막 자, 자면은 본인은 모르지만 집이 남아있는 사람은 밤새 잠을 못 자고 그 오는 방향으로 막 뛰어댕기고 막 응?
음.
춥기는 춥고 그래갖고 막 오발 뒤집어 쓰고 막 뛰어댕기면서 옛날에는 방봉대원이 있어가지고 이제 막 호루라기를 불면서 나한테 쫓아와가지고 내가 나는 음, 남편을 기다린다고 어?
음.
얼굴이는 어떻게 생기고 키는 얼마나고 이름은 뭐고 그런 사람이 오거들랑 제발 붙들어 붙들어 놓지 말고 집으로 보내주라고 내가 이렇게 길에서 이렇게 밤을 샌다고 어, 하면서 하면은 이, 이 양반이 아침에 되면은 막 길바닥에서 자고서 아침에 들어오고 그러면 나는 얼마나 힘이 든지 밤새 못 자고 집으로 뛰어가면은 부엌에 섰다가 또 뛰어나오고 부엌, 부엌에 서 있다가 또 뛰어나오고 그렇게 갖고 날밤을 새고 아침에 들어오면 나는 너무 긴장했던 거라서 반가운 마음에 내가 그냥 덜커덕 병이 나버리고, 그래도 또 생활력이 강하니까 그 와중에도 아침도 못 먹고도 그냥 막 회사를 간다고 막 나가면 예, 막 그냥 대충 서서 그냥 막 미숫가루를 먹여 보내고 식구들 벌어먹이려고 저렇게 힘들게 하는구나 하고 너무 불쌍해갖고 내가 하루 종일 밥을 못 먹고, 이 저녁이 되면 뭘 더 맛있는 걸 해놓고 왔다 오면 줘야지 하고 막 닭 같은 거 사서 삶아놓고 올 때 기다리면 애들이 엄마 난 배고파 배고파, 아빠 올 때까지 기다리려면 애들이 배고파 배고파 그러고, 그래도 아빠 오면 같이 먹어야 된다 그러면서 이제 기다렸다가 이제 같이 먹고.
음. 음.
근데 회사 일이 너무 험악스러운 일이라 가지고 맨날 이제 손가락도 잘라지고 다리도 그냥 이 막 발등도 부러지고 그냥 맨날 다치고 막 그러면서 여태껏 살아왔는데 이제 육십 년을 이제 살고 보니 이제 또 그 후유증으로 어 자꾸 노인네가 저렇게 아픈 데가 많이 있어가지고 마음이 아프고 내 힘으로는 어떻게 해볼 수가 없고, 나는 한다는 것이 이제 먹는 거나 이제 잘해서 후회 없이 후회 없이 후회 안 남기기 위해서 내가 먹는 걸 잘 신경을 써서 이렇게 해서 주는데, 이제 본인은 그걸 아는지 모르는지 모르겠는데 나는 내가 아, 신껏 한다고 하고 지금 살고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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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참 이야기를 이렇게 어머님 말씀을 참 잘하십니다. 그래서 어 이렇게 아버님께서 이렇게 그 기계 쪽에 엔지니어 쪽에 일을 하셨다고 제가 들었어요.
네.
그래갖고 어머니께서 아버님이 아까도 말씀하신 것처럼 이 신체 일부를 또 이렇게 또 이렇게 잘려나가고 또 발등을 또 기계에 또 다쳐나가고 할 때마다 굉장히 그 어린 아이들하고 함께 견뎌내시기가 쉽지는 않으셨을 것 같아요.
음, 그렇지.
예, 참, 예, 어머니가 정말 강하고 그 아내로서 또 아이들의 엄마로서 참 우산 역할을 하셨다라는 생각이 잠시 스쳐 지나가는데요. 그 우산은 비바람과 눈보라를 다 막아주는 그 안온함 속에서 지금까지 잘 이렇게 버텨오신 것 같고, 그 기반에 의해서 비록 지금 아버님이 편찮으시긴 하나 어머니께서 최선을 다하고 계시다고 하니 저 또한 참 아내로서 저도 앞으로 한 삼십 년 후에는 어머니 이 나이가 될 텐데 참 귀감이 음, 되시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아버님이 그렇게 험악한 일을 하셨지만 또 목소리도 굉장히 크시다고 제가 들었습니다. 아버님을 나중에 한번 초대를 해서 <laughs> 지금 병중에 계시니까 나중에 건강해지시면 이제 아버님의 말씀을 한번 들어보셔야 되는데 <laughs> 아버님의 목소리가 평소에 크시지요?
예.
얼마나 크세요?
근데 이제 본인은 좀 안 들리니까 뭐 작게 한다고 하는데 우리 듣기에는 좀 불쾌할 정도로 어 좀 큰 목소리가 나오면 뭐 누구든지 좀 안 좋으면 크게 소리 지르는 거 아니야.
네. 아,
그러니까 늘 그런 거 들을 때마다 나는 좀 불쾌하거든. 그래서 요번에 이제 내 몇 번 이제 좀 좋지 않은 소리를 하고, 나는 성의껏 잘하려고 애를 쓰는데 왜 소리를 크게 지르냐.
예.
그러니까 나는 크게 지른 거 아닌데 그러면서 음 그렇게 하는데 이제 많이 사람이 좋아지고 음 했고, 이제 어쨌든간 삼남매를 우리가 이제 내가 이제 낳았는데 애들이 모두 모두 착해요.
예.
아주 아들도 착하고 며느리도 치 그렇게 나 하늘 밑에서 이렇게 착한 며느리는 진, 진짜 처음 봐요. 남, 남의 며느리들 얘기하는 소리 들으면 그렇게 착하고, 딸들도 그렇게 착하고 사우들도 그렇게 착하고, 그거 시키지 않았는데 그렇게 그 그러면 이제 내가 혼자는데 혼자서 아 내가 남한테 잘한 것이 딴 데 가는 건 아니구나.
음, 음,
응? 우리가 진짜 아직까지 자식들하고도 싫은 소리 한마디도 안 해보고, 응? 그냥 저 우리가 하면 하는 대로 애들이 따라서 하고, 그러니까 어, 내가 남한테 난 악하게는 악하게는 해본 적이 없어. 진짜로. 그 그렇게 생기질 않았어. 내가 악하게 남한테 독하게 하려고 이렇게 자체가 생기질 않아서 누가 싸움하는 거 보면 내가 먼저 막 심장이 떨리고 그래갖고 싸움도 못하고, 그렇게 이제 누구든지 한번 사귀었다면은 끝까지 가지 뭐 중간에 막 뭐 다투고 해지고 이런 친구가 없어요. 주위 사람들하고 지금 부인이 됐지만서도 지금도 아직까지도 좀 한번 사귀었다면은 끝까지 이렇게 서로 잘 지내고 안 보고, 애들 쪽에도 그랬다고. 애들 쪽에도 한번 친했다면은 끝까지 잘 지내고 싸워서 해진 적이 내 기억에는 없어.
음,
그러니까 내가 지금 안 온, 집안이 안 온하니까 그거를 내가 혼자 생각을 한다고 이제 늦게 생각을 하는데, 아, 남한테 뭐 내가 돈은 있어서 준 것은 아니지만 어, 마음으로는 다 이렇게 서로 주고 어, 그래갖고 내가 내, 나 나름대로 생각하는지 내가 잘 살았다 생각하고, 지금 뭐 이제 돈이 없어서 그러지 돈 뭐 없어도 자식들한테 손 벌리지는 않고 둘이 먹고 살고, 그러니까 난 이제 이걸로 행복하다는 생각을 하고 있는데, 할아버지가 자꾸 아파서 하니까 그게 항상 잘 때도 마음이 편해지가 않고, 어, 마음 푹 놓고 잘 수가 없고, 뭐 좀 자다가 뭐 이상했을까 싶고 그냥 버쩍 소리만 나면 뛰어나오고 내가 뛰어나오고, 지금 그게 좀 애로점이 있는데 이제 뭐 좋아지길 때를 바라지요 뭐 이제.
그렇죠.
음.
예. 그러면 이제, 어, 이제 저는 이제 어머니 자식 버리고, 이제 저는 이제 우리 어머니의 어떤 그런 그 인생의 반절도 못 산, 아직, 아직은 좀 전 더 많이 살아야 되는 상황인데, 참 그 애환과 바른 어머니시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이제 할아버지 늦게 만나셔갖고 이십 년 동안 사셨으니, 이제 내일 모레면 이제 요새는 어머니 백 세 시대잖아요. 진짜 백 세가 일 세기인데 참 예, 옛날하고는 비교할 수 없어요.
예.
뭐 입는 거며 먹는 거며 정말 좋은 세상에 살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좀 아프면 또 병원에 가서 의학의 도움을 받으니까 또, 또 좋아져서 오고, 참 좋은 삶을 살고 있는 건 사실이에요. 그래서 수명도 길어지고, 그래서 우리 할아버지의 그렇게 지켜오시면서 뭐 술은 비록 많이 <laughs> 드셨지만 목소리는 본인이 이제 뉘우치시고 당신이 하시는 목소리라고 하시고, 어머니가 생각하시는 내 남편은 음, 몇 점이라고 생각하세요?
예, 예.
만약 점수를 준다면은. 음, 지금 한 육십 년 <laughs> 정도 사셨는데 점수로 따지면은
한 칠십, 백 점에 한 칠십 점.
<laughs> 칠십 점이요? 아, 칠십 점이면은 낙제는 아닙니다. <laughs> 육십 점으로 봤을 때 그래도 점수를 후하게 주신 편이네요. 참 마음씨도 좋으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머니가 남은 여생이 앞으로 살아보신 것보다 이제 얼마 남지 않은 인생인데, 앞으로 나는 요러요러한 인생을 살고 싶다라고 혹시라도 이렇게 혼자 계실 때 이제 할아버지랑 같이 행복한 순간이 있잖아요. 참 요, 이만큼이 더 행복하다라고 생각하신 적이 있으실 텐데, 그럴 때는 어떤 생각이 드셨어요? 그러니까 앞으로 내가 어떤 바람이라고 할까요? 우리 두 나이 들어서 우리 두 사람이 바람이면 어떤 바람이 있으실까요?
아, 우리 두 부부에는 뭐 바람이라는 건 이제 아프지 말고 자식들한테 괴롭히지 말고, 어, 그냥 요렇게 편안하게 이렇게 살고, 또 이제 또 바람은 아주 이제 자식들 편안하게 잘 사는 거, 그거지.
예. 예. 아.
손주들이고 뭐고 그냥 편안하게 뭐 오늘도 뭐 손주가 뭐 아이고 할머니 뭐 잡수고 싶으세요? 전화 와서 내가 너는 뭐 사다 주려고 하지 말고 너, 너 잘 먹고 너들 편안하게 잘 지내는 게 효도하는 거요.
아,
뭐 할머니 할아버지 사다 주려고 하지 마. 우린 뭐 많이 먹지 못하니까 또, 또 내가 알아서 잘 사다가 냉장고도 놓고 또 하니까 우리 신경 쓰지 말고 너 잘 되는 게 효도하는 거야. 그랬더니 막 어, 웃고 손주가 웃고 알았어요 알았어요 <laughs> 그러면서 웃고 그러는데
네.
그저 안 원한 거 가정에 색 자식들도 안 원해야 되고 우리 가족도 안 원해야 되고 나 지금 저 저기 뭐냐 저기 러시아 어디야 저 어 싸면은 그거 보고 응 너, 러시아 그 대통령 나 자, 자꾸 뭐라 그런다고.
음. 우크라이나하고 러시아하고. 아유, 어머니 참 똑똑하세요.
왜 자기 거 자기가 먹고 살지 왜 쌈질을 하고 전 이, 그 아까운 인생들을 저 사람들을 저렇게 죽게 저렇게 하냐고. 그렇지 않아요? 자기 거 자기 먹고 살고 하면 될 것을 왜 싸움하고 저렇게 하는가 싶고 나는 그렇게 막 악다구니 치는 사람은 절대로 싫어.
음. 음.
한 번, 한 번 겪어서 사람이 막 악이 많고 그런 사람은 내가 같이 말 섞기가 싫어. 이렇게 쓱 피해가고 그러지. 나는 누구를 이길 수가 없는 그런 성품이야.
음.
마음이 약하게 생겨갖고 그래서 뭐, 뭐 말 한마디도 크게 하면은 이기는데 난 그렇게 하는 걸 자체를 싫어하기 때문에 그냥 막 누구 누구가 싸우는 거 싫고 그저 편안하고 편안하게.
음. 음. 여기 오늘 시니어 행복대학에 이제 연세 있으신 분들이 이제 정보와 그리고 많은 웃음과 그리고 또 시니어님들의 어떠한 삶, 애환 이런 묻어나는 대화들이 참 많이 이제 소개가 될 거예요. 그래서 이제 우리 어머니도 이렇게 초대를 응해주시고 인터뷰 응해주셔가지고 행복대학에 말씀을 해주시는데, 어머니는 시니어 행복대학에 참여한 입장으로서 어, 어머니 같으신 분들, 여성으로서, 아내로서, 어머니로서 어떤 삶을 사시는, 사셨으면 좋겠다라고 이렇게 한번 이야기를 해주셔요. 우리 한국의 어머니로서.
아, 다, 다 부모는 다 나와 같은 다 맘이요. 자식들 첫째 자식들 편하고 뭐 돈이 많아서가 아니라
예.
편하고 다 건강하고 어, 그렇게 사는 걸 다 원하겠지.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늘 정말 한마디 한마디에 제가 가슴속에 새기는 그런 또 시간이 되었습니다. 어머니와 이렇게 따뜻한 말씀이 오가고 어, 이렇게 하는데, 저 역시도 어머니 같은 순하고 착한 마음을 가지고 사람을 대하고 그런 좀 교훈을 담을 수 있는 그런 잠깐의 시간을 가지면서도 음, 나중에 재밌는 아버님하고의 그런 또 이렇게 추억담을 내보낼 수 있도록 같이 한번, 한번 또 출연해 주실 거죠?
네.
또 아버님하고의 또, 또, 또 이렇게 좀 트러블이 있었던 것도 이런 것도 같이 또 이렇게 모아가지고 아버님의 어떤 그, 음, 이야기를 한번 해볼 수 있도록 나중에 또 이 자리에 한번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어머니 이렇게 인터뷰에 출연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려요, 어머니.
예. 예, 감사합니다.
아유, 고맙습니다, 어머니.
예.
네, 감사합니다. 오늘 예쁘신 어머니와 같이 이야기를 쭉 들어보니 이 두 분의 성격도 너무 다르다는 것을 또 느꼈고, 또 우리나라의 그 어머니와 아버님의 그 독특한 그런 모습을 제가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음, 우리는 남과 남이 이렇게 하나가 되어서 부부라고 하는 하나의 점이 이제 만들어졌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부부는 특히나 애정을 바라며 애정에 상처 입는 인생이 얼마나 많겠어요. 그래서 애정의 그 확인이 행복의 확인이라고 한다면 서로 상대방의 마음을 들여다보려는 것도 무리는 아니다 라는 생각을 해보면서 야간비행의 저자 생텍쥐페리의 그 현명한 말이 생각이 납니다. 사랑한다. 그것은 서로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함께 같은 방향을 바라보는 것이다 라고. 부부는 서로 맺어주는 행복한 유대는 또한 애정이라는 순수한 마음에서 촉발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 또한 어머니의 그 숭고한 그 마음을 통해서 저도 남은 인생을 어머니와 같은 인생을 살도록 노력을 해 봐야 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좋으셨다면 좋아요, 구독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시니어 행복대학입니다.